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국제통상학과 일구학번 그리고 정치외교학과를 복수전공하고 있는 인하크리에이터 조위티입니다. 오늘은 방학을 맞이해서 복수전공을 할까 말까 고민 중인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복수전공에 대한 정보와 후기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면 복수전공이 뭔지, 어떻게 신청하는지, 그리고 고학번 조위티의 후기 순서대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 복수전공이란 무엇인가요? 복수전공은 말 그대로 복수전공인데요. 두 개의 전공을 동시에 이수해서 두 개의 학위를 취득해서 졸업할 수 있는 제도를 말합니다. 자신의 전공을 집중해서 공부하고 싶으면 쭉 계속 자기 전공을 전공 심화해도 되지만 이것도 배우고 싶고 저것도 배우고 싶고 또는 취직에 고민이 있는 사람이라면 복수전공을 하기도 합니다. 두 번째, 지원 자격은 어떻게 되나요? 지원 자격은 삼 차 학기부터, 즉 일 학년 이 학기 수료자부터 신청이 가능해요. 단 육 차 학기 이상의 신청자의 경우에는 복수, 연계, 융합전공의 필수 과목 및 전공학점 이수로 인해서 정규 팔 학기 이내에 졸업이 불가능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신청 전공 사무실에서 수강지도를 받고 신중하게 신청하기를 권장드립니다. 복수전공은 인하대학교의 전 학과를 대상으로 신청을 할 수가 있는데 예외가 있어요. 어, 의과대학이나 미래융합대학으로의 신청은 불가능하고 사범대학은 사범대학 학생에 한해서, 그리고 미래융합대학은 미래융합대학 학생에 한해서 신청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세 번째, 선발 기준은 어떻게 되나요? 선발 기준은 성적, 면접, 교과목 이수 등등 학과마다 다 다른데요. 학과마다 선발 기준에 대해서는 학교 공지사항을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 띄워놓을게요. 어, 최종 선발 인원은 학과 사정에 의해서 변경될 수가 있기 때문에 자세한 세부사항은 지원하는 학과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네 번째, 신청 시기와 방법은 어떻게 되나요? 저희 학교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일월 말과 칠월 말에 신청을 받고 있어요. 어, 신청 시즌이 되면 이 인하대학교 홈페이지에 공고가 올라오니까 꼭 미리 확인해서 신청 기간을 놓치지 마세요. 신청 기간이 짧으니까 꼭 미리 확인하셔야 돼요. 신청 같은 경우에는 포털 시스템에서 할 수 있는데요. 인하대학교 포털 시스템 홈페이지 들어가셔서 학사행정, 학적, 그리고 학적 인터넷 신청에서 복수전공 클릭만 하시면 끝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큐 앤 에이에 답하면서 고학번 선배가 주는 꿀팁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조이티는 왜 복수전공을 하였나요?
저 같은 경우에는 대학교가 취업 전 단계를 준비하는 시기라기보다는 이제 배우고 싶은 거를 다 배우자 라는 마음으로 입학을 하였는데요. 그래서 제가 가장 배우고 싶었던 게 이제 국제관계, 국제정치와 제이외국어를 꼭 배워보고 싶었어요. 그래가지고 정치외교학과로 입학을 해서 국제통상학과로 전과를 한 뒤 다시 정치외교학과를 복수전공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조위티는 왜 다시 전과했다가 복수전공을 신청하였는가? 이거는 저의 약간의 가슴 아픈 사연이 묻어난 경험인데요. 어, 제가 정치외교학과로 입학을 했다가 국제통상학과를 복수전공 신청을 하고 싶었었어요. 근데 제가 파워 피였어가지고 일 학년 때 웹강 출석을 놓치는 바람에 한 과목을 F를 받아버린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사 점대였던 성적이 삼 점대로 확 이렇게 떨어지게 되면서 제가 복전을 계속 신청을 했는데 계속 실패를 했어요. 그래서 삼 학년 일 학기에 결국에는 전과를 하고 다시, 어, 복수전공 신청을 하게 되었습니다. 전과 같은 경우는, 어, 성적만 보는 게 아니라 영어 성적, 그리고 전입, 전출 이런 것들을 다 고려해서 이루어지는 거여서 전과는 성공을 했어요. <laughs> 아무튼 여기까지가 제 티엠아이고, 제가 이 경험으로 인해서 꼭 하고 싶은 말은 일 학년 때 성적을 잘 받아놓자. 왜냐면 이 학년, 삼 학년 올라가면서 대외활동이나 그런 자격증 따는 것 때문에 방학 때도 그렇고 학기 중에도 그렇고 되게 바빠지거든요. 그래서 온전히 공부만 할 수 있는 일 학년 때, 새내기 때 어, 놀기도 잘 재밌게 놀면서 학점도 잘 받아놔야 나중에 저희 하고 싶은 게 생겼을 때 언제든지 신청을 할 수 있다는 점, 꼭 이걸 명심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새내기들 알겠죠? 그리고 세 번째, 복수 전공은 빨리 할수록 좋은가요? 저는 빨리 할수록 좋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제가 일 학년 때에 <laughs> 대한 이야기가 또 나오는데, 일 학년 때는 제가 복수 전공을 할 생각이 별로 없었어가지고 일반 교양을 너무 많이 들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쉬어갈 수 있는 교양 과목을 들을 수가 없어요. 교양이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그래서 고학번 때 학교를 좀 편하게 다니기 위해서는 미리미리 계획을 해서 교양 과목을 학기별로 잘 분배해서 들으면 복수 전공으로 좀 바빠져도 그나마 학교 다니기 조금 편할 수 있다. 그러니까 복수 전공 신청도 빨리 할수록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네 번째, 복수 전공 하니까 어떤가요? 복수 전공 후기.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국제통상학과와 정치외교학과를 복수 전공을 하면서 같이 듣고 있는데, 정치외교학과 중에서도 제가 배우고 싶었던, 어, 국제정치 위주로 과목을 수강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세계시민주의, 해외 원조, 공공외교 같은 과목들을 배우고 있는데, 국제통상학과에서는 이제 일본이나 중국의 경제, 문화 이런 거에 대해서도 다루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두 과목에서, 두 학과에서 배운 내용을 연계해서 생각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것 같고, 그리고 두 번째 장점은 한 가지 문제를 두 가지 관점으로 바라볼 수 있어요. 예를 들면 환경 문제에 대해서 국제통상학과는 이제 경제적으로 생각하는 그런 기업이나 무역 관점으로 바라본다면, 정치외교학과에서는 해외 원조나 뭐 개발협력 등의 시각으로 볼 수 있어서 한 가지 문제를 두 가지 시선으로 바라볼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마지막 다섯 번째, 그래서 복수전공 추천하나요? 좋은가요? 저는 강추합니다. 어, 아까도 말했다시피 저는 대학에서는 배우고 싶은 거를 다 배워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어, 자신한테 주전공이 맞지 않다거나 아니면 이것저것 많이 배워보고 싶은 사람한테 최고의 선택이 복수전공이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복수전공 하면서 평소에 배우고 싶었던 무역, 경제, 국제정치, 외교, 제이외국어 이거를 동시에 배울 수 있어서 너무너무 재밌고, 그렇게 재밌는 걸 배우다 보니까 또 공부하기도 어, 재밌어지는? <laughs> 그러니까 친구 사귀고 문화생활 등등 대학생활을 만끽할 수 있는 방법이 정말 많지만 그중에 복수전공을 꼭 추천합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여기까지 복수전공에 대한 정보와 후기 알려드렸는데요. 여러분들도 고민 중이시라면 학과 홈페이지를 잘 참고해서 꼭 개강정에 신청해서 알찬 대학생활 보내시길 바랍니다. 그럼 안녕!